미리 보는 매일성경 10월 26일 수요일이지만 목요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감동을 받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의 족보와 정체성을 다시 세우기 위해 기록과 명단을 정비합니다. 이 명단은 단순히 숫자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돌아온 사람들의 신앙 고백이자 공동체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백성뿐 아니라 제사장, 레위인, 노래하는 자, 문지기, 성전 봉사자, 느디님 사람들의 이름까지 기록하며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의 집을 다시 세우는 일에 참여하도록 준비합니다. 마지막으로 백성들은 각자 힘대로 예물을 드려 성전 일을 준비하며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회복되고 질서가 세워져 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돌아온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큰 자나 작은 자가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돌아온 자, 하나님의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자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역사 안에 기록하십니다. 우리의 헌신과 작은 순종도 하나님 앞에서는 소중한 신앙의 족보가 되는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